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 이때에 드리는 기도. 주위의 지인들과 가족들이 하나둘 독이 든 약물을 받기 시작합니다. 주여, 오늘의 이 시대의 영적 실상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보여주시는 영적 실상은 어둠이 온 땅을 덮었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었다는 말씀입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그렇습니다. 어둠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캄캄함이 만민을 가렸습니다. 가린다는 것은 보이지 않도록 감추어지거나 막히었다는 의미입니다. 만민의 눈이 가려진 캄캄함의 때에, 이 미혹의 때에 주여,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온 땅이 캄캄한 이 어둠의 때야말로 너희가 이 어둠을 깨뜨리고 주의 영광의 빛으로 일어날 때라고요. 주님, 어떻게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그에 대한 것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주여, 내가 믿나이다. 더욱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에겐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요동치 않는 굳센 믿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결코 잊지 않는 믿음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이, 주님은 장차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는 자에게 마지막 때에 예비된 늦은 비 성령을 폭포수처럼 내려주실 것입니다. 만민에게 부어주시고 또 그와 별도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것을 믿고 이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할 때 그 믿음의 기도의 자리에 마지막 때에 부어주시려고 예비된 놀라운 주의 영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당신이 있는 그 자리가 바로 그 예비된 제이의 마가의 다락방이 되게 하십시오. 우리를 해하려 하는 원수의 말발굽 소리가 점점 귓전을 울리는 바로 그때가 곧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날 순간인 것입니다. 그때가 이때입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이 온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 이 암담한 때에 그러나 믿음으로 기도하는 당신의 신실한 자들 위해 여호와의 영광의 빛으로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영광의 빛 가운데로 죽어가는 열방이 만민이 돌아오며 캄캄한 미혹 가운데 끌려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사망의 쇠사슬을 끊고 주의 영광 가운데 자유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곧 임하실 그때를 위해 지금 준비되게 하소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곧 이 땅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마라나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추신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어둠과 캄캄함에 만민이 미혹되었지만 그 후에 주님은 바로 그 만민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끔찍하게 미혹되었던 그 크기만큼 우리는 깨어나 온몸을 뒹굴며 통회 자복할 것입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주의 말씀은 반드시 꼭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